형, 위에, 위에. 그 위에 말고 또 있는데?
아,
아,
아, 진짜 진짜 큰일 나.
줄이지 뭐.
얘도 뭐 진짜 와이프하고 회장 와이프 회장 와이프
영준이 한 명 데리고 있어?
사무 영선이랑 사무실
어?
어?
사무실
서영준.
정무
누구? 젊은이?
정무 정무
상국형이 세터로 바꿔. 상국형 세터야? 그러면 상국형이 세터 쓰고
중앙, 중앙에서
내 중앙서라
근실형이 가운데 수비해주고 창렬형이 어 우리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나머지 서 예, 어느 정도 다 커버해주고 형 뛰어만 와.
뒤에 세 명 쪼르륵 서
영준이 한 명, 한 명만 저기다.
철민이가 라이트에 쓰니까 형이 그 뒤에 하고 형이 거기 거 커버해주고 어, 어 그렇게 해주면 돼.
근실이하고 중앙에 있을게.
일곱 명은 너무 적은데. 여덟 명 옵니다.
지금 여덟 명이야.
일곱 명.
그러면 일곱 명이 된대?
일곱 명까지야.
어 이러면까지야.
형서가 사 번.
형, 아까 그 사람은 저 여자 배구 선수였어.
아이씨, 나는 안,
몰라.
안 울어, 나는.
우리, 어, 배구 협회 뭐 있어?
뭐 원주시 뭐 해. 프라카드를 뭐 상가집도 아니고 저런 거 막 저렇게 했어.
형의 모습을 보는 것 같잖아.
아니 칼라도 씨발 많은데 이쁜 칼라도 많은데 어떻게 같은 값이야?
그만해, 그래요.
아, 삼 밀리
앞에 상국이 형, 뒤에 철민.
그냥 해. 대충 시간만 때우고 그냥.
우리 육인제 도래 로테이션 해.
뭘 배우고 있어?
문막만큼만 안 하면 다. 사 점 육 점만
사 점 육 점 났다고.
그 정도밖에 안 돼.
문막?
이게 이 세트 사 점 이 세트 육 점.
문막 또 누가 있어, 애들이 있어.
없어.
우리 첫 게임 원주
원주야?
원주
원주 A.
첫 경기가 A가 한 것 같은데.
우리가 원주 A랑
A랑 어디 어디랑 했는데 첫 경기가 아니 그건 두 번째 첫 게임 여덟 시 전에 여덟 시 반에.
A랑 문막이야. 검색해 봐봐. 카톡에 있잖아.
아씨 백우동에 담배 다 끊어가지고.
담배
담배 다 끊어가고 담배 사.
정신 놓고.
언더독스 봤어?
존나 재밌, 존나 재밌. 그 하도 이 분 씩 가가지고
어떻게 프로팀들이 다 지냐.
아이, 가 삐꾸리 이 점 이 점 오 점 내면
형수는?
집에 있어.
형 몇 시에 가?
나 사과밭 가, 가야 돼. 네 시까지 가야 되거든.
우리 가고 몇 번째 경기야? 마지막이
어, 이거 다음 다음. 그 다음 마지막.
다음 다음 경기 사람이 없나?
연속이에요, 연속 다.
두 번째까지 경기하고 가.
두 번째까지 하고 문막 할 때는 뭐 한 명을 빌리든지 해서 일곱 명만 맞춰서 게임을 뛰어야지, 문막이랑.
제일 집어넣어.
문막도 어차피 우리랑 그냥 재밌게 하기로 얘기했단 말이야. 거기도 했던 사람들이 아니니까.
엄마 또 누가 누가
대삼형.
대삼이? 정대삼이? 어?
난 또 못 봤다고.
어?
못 봤다고.
대삼형 말고 두 명이 더 있는데 종현이 공 차서 다 알더라고. 그냥 어, 목요일날 연습 갔어. 아이씨. <laughs>
제 술 먹을 때 보는데.
용 뭔가 영 뭔가 뭐 한 명 있던데?
종현이 형. 문막에 누구 들고 왔다고? 완도.
대삼형하고 또 누가 왔어?
호섭이, 하섭이.
하섭이?
응.
김하섭이?
아, 하섭이 형도 왔어 참. 네 명 왔어, 네 명.
그거 어떻게 멤, 어떤 멤버래 그게 또?
어? 우리 축구해.
축구인데 그게 나온 거야?
음악 축구했어.
아 그냥 저 병철 형이 그냥 같이 나와서 게임 뛰자 해서 같이 나왔어.
음악 축구해 오십 대 애들.
문박 할 때는 이겨야지.
어?
문박 할 때는 이겨야지. 피카 피카 해야지.
인원은 우리보다 많아, 이씨. 뭘.
다 완도판이네.
거기다 저, 저 영준이, 서영준이. 오토테크. 오토테크 저, 저 물주차 하는 애. 또 하나는 영종이라고 해, 저 축구했던 애 있어.
문막, 저 드림팀. 그냥 우리 그렇게 하면 비슷하겠네. 어휴, 어휴, 서브나 들어갈라나 모르겠네.
서영준이는 옷 잘 봤더라, 야.
영동이는 아예 못 오나?
영동이?
어?
이영동이.
오늘 저 어디?
일찍 끝나요, 다섯 시간.
그냥 연달아서
뭐?
문막이 다섯 번째인가 그럴걸? 그러면 또 오늘 그냥 바로바로야.
뭐라고? 지금 몇, 몇 번째라고? 네 번째.
일찍 어디 안 붙어있나?
카톡에 있냐, 카톡에?
밴드.
어, 형, 너 배구해?
어, 형. 뭘, 뭐, 별걸 다 해, 형.
아, 아, 배불러. 아이씨, 하나 없다 그래가지고 나왔지.
어, 아, 세상에.
씨.
영준이 어딨어?
어?
영준이.
밑에, 밑에 있는 거 같은데?
우리 우리 팀 함께 뛰라 그럴까?
김밥. 김밥 먹고 있어. 어우.
우리 일곱 명밖에 안 되는데.
아우, 뭔데, 아니, 근데 걔네가 너무 잘하더만.
남자는 보통 다 그래.
그래요? 어우, 뭐? 아까 보니까 비슷비슷한 것 같아서 그 상대 팀들이 비슷비슷했구나. <laughs> 그러니까 그렇게 뭐, 비슷비슷하게 보였구나.
얘네가 아까 스마일이었나?
응, 막, 에이비로 나왔더니, 여기.
원주동구에서 두 팀이야.
이거 바로, 바로네. 이제, 이제 저거나요? 비시즌이나 축구?
응, 비슷해. 응, 씨. 이렇게 보니까 공이 막 흔들리더만.
저공이 빠, 빠,
저, 저 공이 그래.
옛날 스타공하고 틀리더라.
흔들려, 서비형은 저렇게 때리면. 한 프로, 그냥 서로 뛰는데도 엄청 많이 뛰는 거야.
젊은 애들 잘 뛰지. 병철이가 뭐 하나 뛰니?
라면하고. 내가 너무 부른데?
난 배가 너무 나왔는데. 가볍잖아. 바로 가서 때리고.
야, 우리 바로인데?
어?
바로야.
이거 다음이야. 그 다음에 그 다음 문막이잖아.
이거 바로.
어, 두 개
이거 언제?
잘은 못하지.
바로야.
봐봐.
우리가 이거, 아, 이거 다음에 이거고. 아니야, 아니야. 여기 말고. 여기에. 여기에 네 번째가 우리야.
응.
여기서 네 번째 하고 이제 저 B쿼터로 넘어가야지.
우리 요번 경기 끝나고.
점프 좋다.
어이구.
다 서브했어.
안 다친 거야. 주말에 소주 없는 거. 아, 알아, 그거? 우리 먹고 소주 다. 어휴, 어떻게 할배가 다 됐어, 이게, 어? 야, 어, 그럼.
잘 지내죠?
야, 너 아주 보기 좋다, 야. 딱 어울려, 이게. 어.
아니, 내 훈련은 할배가 다 했거든.
그러니까 분위기가 딱 갖춰졌어. 어.
뭐 백화 다 해, 뭐.
야, 지금 지금만 딱 들고 있으면 감독직에 딱 되고. 야, 강용기야.
어.
야, 뭐 일곱 명 나왔다며. 잘했어. 아, 거시기 뭐, 씨.
형도 공만 들고만 있어.
심판님이 있어가지고.
따라가.
거기는 야.
점프 좋다.
찍어버리네, 그냥.
형, 준비 형, 삼 점 남았어.
보드가.
몸을 따뜻하게 하면.
야, 만두에, 아, 만두에도, 배구에도 들어야 되는 거야? 배구에도 들어야 되는 거야?
이거 좋아. 만 오천 원이야.
어?
예?
한 달에 만 오천 원씩이야?
어.
음.
희창아, 명단 없으면 못 들어가지.
누구?
<laughs>
누구?
대답 줄래? 만두. 야, 팔아줘.
문막할 때만 빠지면 되는 거 아니야?
누가 한 개만 하면 돼.
응? 문막할 때만 빠지는 거 아니야?
여기 아, 받으니까 여기가 너무 아프더라고.
대삼이 형 옛날에 정시간에 했어, 배구 같이.
어? 너무, 너무 아프더라. 와.
우리 이동수 들어가야지. 형 두 번째 게임까지 할 수 있어.
어, 두 번째까지 하고.
우리가 세 번째 문막인 것 같아.
안녕하세요. 재현이가 사실 다 하네.
짜장면 매니저 등장.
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아하, 아하, 늦었습니다, 제가.
우리 매니저 왔어?
막내딸 왔어?
딸내미 출근시키느라고. 앉아, 귀요미.
어, 이거 앉아.
어, 큰애는 알바 가가지고. 아, 앉아,
아니야, 좀 이따 얼마 안 남았어.
은행은 어디서 있어?
그러면 형이
저 뒤에.
어.
지금 넣고 불 약하게 해놨어.
파스타
아.
이 이름 넣어야 돼.
근데 뭐를 막, 나는 막 꽃게도 넣고, 뭐 무도 넣고 하자 했는데.
유니폼은 내가
뭐, 걸, 뭐, 잘못된 거라는 건
이거 무만 넣었어.
아, 무가 있어서?
아니지?
내가 가져왔어.
대삼이 형도 넣어.
무만 넣어도 뽀얘져.
그래, 맞아, 맞아. 역시 센스쟁이야.
겨울무라서.
겨울무.
저거 우리 한 세트, 두 세트 들어가잖아.
한, 한 번 맞으면 더 그냥 면역이
그럼 저 불로 올려야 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두 번째 했는데 오늘까지 꺼무들 때도 이 손이 붓더라.
발발을 끓여야 돼.
오뎅은 불어야지
아, 그렇지.
아니야, 무가, 무가
맛있는 거야.
내가
불어야 돼.
그래, 무가 맞지.
안 돼, 이렇게 말랑말랑한 것 같은데, 아, 근데 아프더라.
근데 우리 인원을 좀 뽑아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건 왜 이놈.
인원은?
몇 개 있으면 형도 줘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
아, 유니폼은 내가 세 개 가져왔어.
배불러, 나. 배불러.
추워. 요즘 희창이가 달고 사는 말이야. 춥대. 추위를 얼마나 타는지 몰라. 이제 나이 먹어가지고.
나도 나이 먹어서 그래.
이젠 반팔 못 입겠대.
어?
여기 앉아, 리안아. 저기 유은이 옆에 가서 앉아. 어? 여기 여기 앉아. 여기 앉아. 어?
선수야, 선수, 그거.
갑자기? 갑자기 상황이 부끄럽다고?
선수 아니야? 그거? 그건 선수 아니냐고.
들어와, 빨리 들어와.
그랬구나.
선수 <laughs> 새로 들어왔냐고?
아니, 어디서 서, 선수를 데리고 왔다 그랬네.
아. 네, 수동형 아들입니다.
아, 수동이, 수동이 형 아들이구나.
저희가 젊은 피를.
수동이 형 아들. 아, 카페요? 제가? 수동이 형 아들이? 수동이 형은 안 보이는데. 아, 이것도 뭐냐.
게임 뛰신 분. 입으신 분.
해도 돼?
아, 상관이 없어.
상관없어?
이게 전국대회면 그냥 원래
그냥 입고 입어요. 그러면 되지. 아, 뭐 벗어.
어, 우리, 우리 아니야.
그걸 어디다 놔두려고 누가 가지고 다니라고. 그냥 입.